안녕하세요. 똘류티비의 똘류입니다. 일 차 공부 방법을 올리고 나서 이번에는 이 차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 차 공부 방법은 존나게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대충 하면 안 됩니다. 어, 저는 이 손가락 휘어갈 정도로 이렇게 막 글 열심히 적었거든요. 제가 원래 공부할 때 뭘 적으면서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 차는 적어야 됩니다. 열심히 적고 열심히 푸셔야 됩니다. 어, 일 차 공부 방법에서는 제가 버려라, 제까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 차는 제꾸면 일 년 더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따로 저 한, 제가 뭐 알려드릴 소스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공부해서 일 년 반 만에 합격을 했으니까 제 공부했던 스토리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일단은 어, 과목 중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일 중요한 과목은 세무회계입니다. 세법학 어렵다고, 세법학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 초짜. 세무회계 하, 존나게 어렵네, 꽈락나 못 짜지? 이렇게 생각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공부 좀 해본 사람, 음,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한 사람. 왜냐하면 세법학은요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가서 꽈락은 절대 안 납니다. 어, 왜냐? 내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해서 그렇지 막상 가면 적을 것들이 좀 있거든요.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그래서 세무회계 위주로 이 차는 공부를 해라. 그리고 실질적으로 세법학 과락보다 세무회계 과락률이 훨씬 높습니다. 수험생들 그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세무회계 위주로 공부해라. 일단은 재무회계랑 원가회계. 어, 재무회계, 원가회계 만약에 버리는 과목이 있다, 버리는 파트가 있다, 그러면 골로 가는 겁니다. 왜냐? 세무회계나 세법학처럼 물음이 쪼개져 나오는 게 아니라 한 과목이 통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과목 제꼈다, 근데 그게 시험에 나왔다, 그러면 뭐 내년에 뭐 안녕히 계세요지요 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재무회계랑 원가는 제꾸지 말고 모두 다, 다 공부해라. 근데 어떻게 공부했냐? 뭐 시중에 좋은 책들이 워낙 많아서 그거 공부하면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다 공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떤 거냐면 한 파트, 한 과목당 맥시멈 문제가 있을 거예요. 선생님들이 책들을 보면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어, 공부하실 때는 점점 점점 올라가는 공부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시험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시간이 없으니까 맨 마지막 최종 보스 문제만 풀라는 거죠. 어, 그 문제만 풀면 앞에 부분은 다 문제가 풀릴 겁니다. 그래서 어, 최종 보스 문제만 푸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고급회계 버리십시오. 고급회계는 제가 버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단 지분법은 좀 들고 가자고요. 지분법은 요즘에 또 문제가 나오는 추세니까 그렇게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 재무회계랑 원가회계는 버리면 다 들고 가라. 만약에 버린다, 근데 시험에 나왔다, 그러면 내년에 또 시험 봐야 된다. 저때 특이 케이스로 뭐가 나왔냐? 법인세 회계가 나왔습니다. 법인세 회계 주위에 공부하냐고 물어보면 회계사 빼고 세무사 중에 공, 세무사 공부만 하는 분들 중에서 없었어요. 근데 저는 들고 갔죠. 그래서 시험을 쳤습니다. 그래서 몇 점이 나왔냐, 재무회계가 사십오 점. 개망했어요. <laughs> 근데 드는 생각이 법인세 회계를 그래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끄적끄적 되어서 꽈락을 넘기지 않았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무회계. 어, 세무회계. 세무회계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버릴 건 좀 버리셔도 돼요. 내가 공부를 하는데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안 되겠다, 그러면 한 파트, 두 파트 정도는 좀 버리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세무회계는 문제가 여러 문항 있고 그 문항 중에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한 문제가 날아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꽈락 넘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 어, 몇 파트 정도는 제꾸세요. 그렇다고 뭐 다 제꾼다 그러면 뭐 날아가는 거죠, 아주. 그래서 저는 십육 년도에 공부했던 제 책이 있더라고요. 안 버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강경태 선생님이 풀어준 문제만 풀었습니다. 강의, 이 차 강의 연습서 강의를 듣다 보면 각 파트별로 풀어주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풀어줬던 문제 위주로 제가 풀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팔 다시 사 엑스 돼 있죠. 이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풀어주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풀지 않았어요. 그 푼, 풀어준 문제 위주로만 복습, 복습, 복습 하십시오. 그것만 공부해도 아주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시험장 가기 한 한 달 전부터는 기출문제집 한 십 개년치가 있을 거예요. 그거 위주로 푸십시오. 거기 풀다 보면 이런 느낌이 딱 들 거예요. 어? 비슷한 문제가 비슷비슷하게 나오네. 뭐 예를 들어서 감가상각. 뭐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면 작년에 나왔다. 그럼 올해 또 나올 수 있고 한 해 걸러서 내년에 나올 수 있어요. 어, 워낙, 워낙 중요한 파트니까. 뭐 재고자산 뭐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세무회계는 재무회계랑 원가랑 달, 달, 달리 진짜 내가 너무 안 풀린다 라고 하신다면 한두 문제는 좀 버리셔도 돼요. 음.
하지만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는 거. 어, 세무회계가 세무사 시험의 합격을 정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합격한 모든 분들이, 모든 세무사, 현직 세무사분들이 지금 나이가 들어서 얘기를 해도 세법학 얘기 안 합니다. 아, 세무회계 때문에 내가 참 고, 고생했지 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세무회계 제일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하, 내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세법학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법학 당연히 기본 강의 들었었고요. 그리고 스터디 가이드, 저는 정병창 선생님 거 들었는데 지금도 강의를 하고 계신가 모르겠네요. 별명이 천문학자라고 하죠. 하도 별표를 많이, 많이, 어, 내주셔서, 음, 천문학자라고 하시는데, 어, 스터디 가이드 책이 정말 좋아요. 여기에 있는 부분만 공부하고 간다 하더라도 과락 넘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하는 게, 제가, 어, 전략적으로 짜고 갔던 부분은 어차피 우리 네 문제 나오지 않습니까? 어, 세법학 일 부든 이 부든 네 문제가 나오는데, 어, 네 문제 중에서 어차피 법령을 요하는 문제일 거고, 그러면 만약에 내가 물어보는 문제마다 법령만 잘 적어서 십 점씩만 받아도 과락을 넘겠구나. 그리고 꼭 한 문제 정도는 뭐 사례에서 뭐 맞냐 아니냐 뭐 판례를 요하는 문제가 아니라 오직 법령만 적으라는 문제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 내가 뭐 이십 점, 십오 점 받고 나머지는 법령만 잘 적어도 충분히 사십 점 이상의 싸움을 할 수 있겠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법령 위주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일하시는 분도 이게 맞냐 아니냐 판례를 인터넷 보고 검색하고 그때그때 아는데, 수험생들이 그 많은 판례와 그리고 참이냐 아니냐 뭐 과세할 거냐 아니냐 어떻게 다 외우실 겁니까? 절대 못 외웁니다. 그래서 법령 위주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차 시험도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은 저는 노트에다가 어, 요약을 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부가가치세, 뭐 재고납부세액에 대해서 설명해라 라고 나온다면 그때 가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재고납부세액 하면 A라 적고 B라 적고 C라 적고 해서 이렇게 적을 거다라는 걸 제가 요약을 했어요. 그 요약한 거를 달달달 외워서 문제가 나오면 생각도 없이 생각했던 걸 다 적었습니다. 음, 그렇게 적고 시작하다 보니까 시간적 여유가 좀 많았었죠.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팁을 드린다고 한다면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꼭 문제를 일 번부터 사 번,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순서적으로 풀지 마십시오. 내가 가장 자신 있는 문제부터 먼저 풀고, 그리고 가장 자신 없는 문제를 맨 마지막에 푸십시오. 순서는 제가 알기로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풀고 합격을 했기 때문에. 근데 꼭, 어, 중점적으로 꼭 주의할 사항은, 이 주의할 점은 잘 모르는 문제라고 마지막에 두긴 하지만 꼭 이십 분가량 정도의 시간을 두시고 뭐라도 적으세요. 개소리라도 하세요. 어, 뭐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한다 하더라도 뭔가를 적어야지만 일 점이라도 주기 때문에 어, 모른다고 버리지 말고 꼭 뭔가 말을 하십시오. 어, 그 왜 그 강사님들이 말할 거예요. 뭐 실질 과세 원칙이다, 뭐 그런 말만 적어도 사실 있어 보이고 일 점이라도 줄 수 있는데 그 일 점이 여러분의 합격을 달락하기 때문에 세법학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 시간을 맞추기 위해 요약을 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법령 위주로 공부를 하신다 하더라도 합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어, 판례까지 다 공부해보세요. 그럼 대가리 터지고 공부할 거 졸라게 많아요. 그러면 삼 수, 사 수, 오 수 막 이렇게 되는데, 우리 합격만 하면 세무사입니다. 저 몇 점으로 합격했냐고요? 저 꼴등으로 합격했어요. 꼴등. 꼴등보다는 조금 평균 높지만, 어, 뭐 지금 나와서 필드에서 일하면 뭐 똑같은 세무사인데 수석한 사람이랑 뭔 상관입니까? 저 때 합격했던 분이 저랑 동갑이고 여자인데 뭐 서울대 다니던 사람이었나? 뭐 그랬을 거예요. 그 사람이 수석했는데 그분이랑 저랑 똑같이 지금 세무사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많은 공부 그리고 뭐 심층적인 부분은 필드 와서 합격하고 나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어, 딱 합격할 수 있을 그런 공부를 하십시오. 뭐 제 공부 방법이 맞는지 아닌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시간도 많이 지났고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 본인과의 타협을 하세요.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부할 거고, 그럼 그 타협한 부분에 대해서 죽어라 공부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공부한 부분이 나왔을 때는 절대 틀리지 않게 그렇게 공부하고 준비해서 가시는 게 이 차 시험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공부하는 수험생들의 그 마음가짐과 두려움을 좀 이겨내지, 이겨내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뭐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 공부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렸었고요. 어, 남은 시간 뭐 공부하셔서 열심히 하셔서 꼭 세무사 되셔서 음, 필드에서 뵀으면, 뵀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수험생들 화이팅입니다.